한명숙 전 총리에게 뇌물을 주었다는 검찰에서의 진술은 검찰과 자신의 작품이었다라는 한만호 씨의 비망록, 그리고 육성 인터뷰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검찰이 한만호 씨가 뇌물을 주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허위 증언하도록 강요했다라는 한만호 씨의 동료 수감자 한모 씨의 폭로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29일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한만호 씨의 또 다른 동료 수감자로 법정에서 한만호 씨가 한명숙 전 총리에게 뇌물을 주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증언했던 최모 씨가 본인도 허위 증언을 하도록 검찰이 교사한 바 있다라고 폭로했다고 합니다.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동료 수감자의 경우에 이미 재판에서 증언을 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본인이 위증으로 처벌받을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같이 폭로를 한 것입니다. 만약 검찰이 범죄를 수사하는 것이 아니라 범죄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했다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도 분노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한만호 비망록 등에 대해서 반드시 진상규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당시에 지방선거 앞둔 상황이었음을 고려했을 경우에 이 증언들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이것은 단순히 개인의 어떤 인권을 침해하는 행위를 넘어서서 민주주의를 유린할 수 있었던 그런 행위였던 것입니다. 투명하고 명명백백하게 조사되어야 할 것입니다. 최모씨가 법무부가 조사에 나서면 적극 협조하겠다라고 했다고 하니까 법무부 등도 손놓고 있지마는 않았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